저희 숙명여대 캠퍼스타운이 주관하고 서울시와 용산구에서 지원하는 숙명 언니즈 지역사회 펼쳐보자 사업 성과보고 및 BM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학생들이 직접 지역사회가 가지고 있는 이슈를 발굴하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전문성과 경험을 활용해서 우리가 우리 손으로 무엇을 만들어 볼 수 있을까 스스로 고민하고 실제로 실행까지 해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.
이음새의 사업 목적은 문화예술을 많은 사람들에게 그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그리고 문화 소외계층의 문화 향유를 사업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. 체험자들이 자신만의 디자인으로 키링을 만들어 봄으로써 예술과 창작에 대해 경험할 수 있으며 자신이 만든 키링에 직접 작품 설명을 달아봄으로써 문화예술 활동의 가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저희 이음새는 예술의 무한한 가치를 바탕으로 세워졌으며 다양한 문화예술 체험을 통해 사업의 지속 및 확장 가능성에 대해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청소년을 대상으로 어떻게 젠더 교육을 이루어지면 좋을지에 대해 논의하여 Gender on Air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는 총 3가지의 프로그램을 기획하였고 모두 실행했다는 점에서 높은 성과를 보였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제가 이런 유사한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해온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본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얼마나 여러분들의 피와 땀과 영혼을 갈아 넣었는지 충분히 이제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한 번만 더요. 하나, 둘, 셋.